한화건설이 대한토목학회가 주관하는 토목의 날 행사에서 토목시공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한화건설 장민수 기자입니다.
대한토목학회가 주관한 토목대상 시상식은 정인철 토목환경사업본부장, 서승환 국토교통부 장관 등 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번 시상식에서 한화건설은 시화, 울산, 한빛대교를 비롯해 고속도로, 지하철 및 철도공사 등 다수의 프로젝트를 수행하며 대한민국 토목산업 발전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정인철 토목환경사업본부장이 상장과 상패를 수여받았습니다. 한화건설 토목환경사업본부는 신수주 포트폴리오 정립, 실속 경영 강화, 해외사업 수행 역량 확보 등을 통해 사업본부 경영 목표 달성은 물론 업계 내 한화건설 위상을 더욱 강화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한화건설 장민수입니다.